청룡의 해이기 때문에 청룡을 맡았습니다.
아,
예.
네.
인간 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예, 인간용, 예, 청룡.
예. 네.
네. 일단 연예대상 뭐 자주 참석하셨지만 올해 참석하신 소감 홍김동전으로 기분이 어떠신지요?
우리 홍김동전 멤버들이랑 이렇게 같이 오니까 정말 축제 같고 정말 저희 지금 너무 신나고 재밌게 이 파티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정말 아...
네.
잘 보이고 싶어서 오늘도 꾸미게 됐는데요.
예.
사실은 어, 괜찮, 괜찮아요. 아까 그 메이크업이 좀 묻은 것 같은데. 네, 아, 괜찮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사실은 오늘 뭐 아침부터 뭐 많은 기사가 <laughs> 있었기 때문에 저희도 멤버들끼리 함께 봤는데 오늘 그래도 아직 저희는 또 촬영이 남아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즐거운 마음으로 또 홍김동전 멤버들과 함께 오게 됐고요.
아, 그쵸, 그쵸. 네. 음.
무엇보다 이 자리를 빌어서 오늘 또 저희 팬카페 분들께서 또 저희를 많이 또 응원해 주셨는데 우리 또 저금통 여러분 그리고 동전지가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좀 드리고 싶었어요.
아, 역시.
네, 그리고 또 함께 해주시는 또 시청자분들께도 그동안 또 앞으로 녹화 남아있지만 또 그동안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여기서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세호 씨, 감사합니다. 네.
네네.
조세호 씨, 잠시만요.
네.
지금 홍진경 씨가 최우수상 수상 가능성에 대해서 좀 한 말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오늘 사실은 오전까지는 제가 아, 누나 받을 수 있을까 했는데 오늘 드레스가 청룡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의 기분으로는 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아마. 아, 그래요.
아, 오늘 의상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또 김숙 씨도 대상 후보십니다. 조세호 씨가 봤을 때 어떠세요?
아, 네. 지금 아, 근데 오늘 오전까지는 몰랐는데 아, 이 지금 어깨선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laughs> 아, 충분합니다.
이 어깨선이 바로 이제 하늘로 올라갈 어깨선이기 때문에 뭐 일단 저희 팀이 받았으면 좋겠죠, 사실은.
충분합니다. 좋습니다. 예. 물론이죠.
네네네네.
예. 김숙 씨 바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 대상 후보 지금 계속 몇 년 연속 대상 후보시고 좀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시는지요?
예. 네네, 맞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사실은 올 지금 어깨가 잔뜩 올라와 있기 때문에 예.
아, 네. 아, 이거, 아, 이렇게 입는 게 맞는 건가요?
야, 이게 맞는 거냐? 아무튼 뭐 오늘 뭐 기분은 날아갈 것 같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대상을 안 받더라도 예, 이걸 뭐 대상 받은 거나 다름없을 정도로 예, 이게 동생들이 이렇게 또 챙겨주니까 예, 기분이 너무 좋네요.
네. 아, 멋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은 결과가 뭐 팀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감사합니다.
와.
영광입니다. 네.
예.
예.
어떠세요? 엠씨로서 또 우리 프로그램도 챙겨야 되고 오늘 좀 임무가 막중하십니다.
어 정말 저는 그 홍김동전을 대표해서 제가 엠씨 보조 엠씨지만 어쨌든 엠씨 자리에 이렇게 서게 됐는데 저는 이게 저에게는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혀 어떤 뭐 상 기대나 이런 건 없고요.
어. 네.
진경 누나가 오늘 최우수상 후보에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 웃음은 어, 지난번에도 받을까 말까 하다 못 받으시고 지난번에도 받을까 말까 하다가 못 받으시고 근데 이번에도 못 받아야 저는 진짜 웃음이 완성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어. 어. 어, 어.
기자님들 계십니까?
혹시라도 지금이라도 뭐 바뀔 수 있다면 뭐 안
네. 아,
죄송합니다.
받는 걸로 해서 이렇게
그래요. 홍진경 씨, 그 주우재 씨도 우수상 후보예요. 홍진경 씨가 봤을 때 주우재 씨의 수상 가능성은 어떻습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laughs>
예, 뭐 받으면 좋겠죠.
네, 좋습니다.
예, 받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서로 너무 남일처럼 얘기하시니까 재밌네요.
네, 네,
예.
각자 자기 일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맞습니다.
남이사 뭐 받던지 말던지 예, 관심이 별로 없어요.
네, 네, 철저한 개인주의.
예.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장우영 씨, 와, 되게 편안한 모습보다 오늘 와 진짜 연예인이네요.
아,
네,
예, 예.
멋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장우영 씨, 네, 아, 좋습니다. 와, 이렇게 또 멤버들과 같이 어, 연예대상 무대에 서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요?
저는 뭐 진짜 음,
네,
너무 감사드리고 뭐 최근에 뭐 이런저런 좀 기사가 올라오긴 했는데 어, 제 인생에서 이렇게 어, 따뜻한 누나들, 형들, 또 제작진분들 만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에게 어, 네, 너무 너무나도 감사한 해여서 저는 오늘 정말 시작부터 끝까지 형 누나들 옆에서 열심히 즐기다 가겠습니다.
예, 음, 음, 음. 네, 음, 아,
어, 일단은 올 한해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그리고 또 올 한해 홍김동전 많은 사랑을 보내주셔서 우리 멤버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내년 청룡의 해에는 그죠 더 좋으신 일들 함께 있으시기 바라고, 내년에는 저희 다섯 명이서도 어, 언제 어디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께 큰 웃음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그리고 다가올 새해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퇴장하, 퇴장하기 전에
홍김동전 팀이셨습니다. 어, 네, 주우재 씨.
네네.
마지막 티엠아이를 좀 말씀드리자면, 예, 진경 누나 오늘 파란색 드레스 입으신 거 있잖아요.
네, 네. 어, 티엠아이 좋아요? 어, 예.
그 오늘 올해가 청룡회인지 모르고 그냥 입으신 거라고.
아,
이제 뒤에서 공부를 하고 오셔서 설명하신 건데 혹시나 또 정확하게 좀 전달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네네네. 네네.
예.
네네.
네.
또 다음 팀 기다리고 있으니까,
네, 네, 네.
아, 네.
네.
아, 팀워크 생각보다 좋으시네요. 예, 예.
또 오늘 함께 해주신 기자님들,
좋습니다.
한마디만 더, 한마디만.
어, 네, 자, 장우영 씨.
네네네.
진경 누나 오늘 생일입니다, 여러분.
오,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합니다. Hi hi.
축하합니다.
자, 홍진경.
생일 축하. 후!
청룡으로 네, 비상하라.
비상하라!
오늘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홍김동전 멤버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 수고하세요.
누나 감사해요.
마이크.